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찌찌찌찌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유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5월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자, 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여라. 예수님 따라가는 친구, 예수님 닮아가는 친구 모두 모두 모여서 예쁘게 예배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의 잘못 용서해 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의 자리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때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집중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 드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새로운 5월 단원 찬양 배워보고 있었지요. 우리 이 시간에 단원 찬양 해볼 거예요. 잘 열심히 해서 우리 친구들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지난 주일 오후에 교회에 왔던 친구들 있지요. 우리 유아부 부서실에 와서 선물도 받아갔죠. 우리 친구들 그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우리 단원 말씀 한번 열심히 해봐요. 고고싱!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말씀. 아멘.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아멘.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아멘.
호산나 다윗의 나라 내려 찬송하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20절 9절 말씀. 아멘. 호산나 거기세 아쇼니야 그것도
찬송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오시는 이여 가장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하더라.
마태.
한테 먹고 빛이 있다 구속마심. 아멘. 오산나 가이데 아두이야 단도 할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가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9 22절 9절 말씀. 아멘.
5월 셋째 주 우리 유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5장 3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요한일서 5장 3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 들어볼 거예요. 꼭꼭 귀를 기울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아기곰 곰곰이에요. 귀여운 아기곰이지요. 곰곰이는 엄마를 많이 사랑해요. 곰곰아, 여기서 기다리렴. 엄마가 말씀하시면 곰곰이는 꼼짝하지 않고 기다려요. 사랑하는 엄마의 말씀이니까 꼭 지켜요. 곰곰아, 위험하니까 가지 마라. 엄마가 말씀하시면 곰곰이는 가지 않아요. 사랑하는 엄마의 말씀이니까 꼭 지켜요. 엄마 곰과 아기 곰은 서로 서로 사랑해요. 성경에도 사랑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뿅! 똑똑똑. 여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예요. 누가 왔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이 왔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지킬래요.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주일이면 꼭 교회에 가요. 지혜 쓱쓱 말씀을 읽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교회에서 밥을 먹을 때, 간식을 먹을 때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라고 하신 말씀을 지켜요. 하하하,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 가정은 서로를 사랑해요. 내가 도와줄게. 친구를 도와주어요. 할머니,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께 먼저 드시라고 말해요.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해요. 엄마, 안마해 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엄마의 어깨를 토닥토닥 두드려 드려요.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하신 말씀을 잘 지켜요. 하하하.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정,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가족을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다 같이 네네라고 대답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가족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이렇게 우리 친구들 대답할 수 있지요? 다시 한번 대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가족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여라. 네네, 하나님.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유아부 친구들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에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쓰여 있어요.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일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엄마 아빠를 사랑해요. 친구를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하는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소원해요.
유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하나님이 주셨고 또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어요. 오늘 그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가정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가정 되게 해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건강하고 든든하고 그리고 믿음 안에 자라나는 귀한 가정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목사님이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하심 역사하심이 이 시간 상남교회 유아부 모든 친구들의 가정 속에 그 가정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유아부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